네, 좀 그런 경우 있어요. 예, 다른 분들에게도 물어볼게요. 우리 어, 초아 씨?
네, 저는 이번 앨범의 수록곡인 가로등불 아래서.
아, 아.
네.
제 죄송한데 다섯 곡 중에 좀 골라달라니까요.
아.
뭐 하시는, 초아 씨 오늘 이상한데요? 괜찮으세요?
아니요.
아파요?
제가
제, 죄송한데 감기 걸리셨으면 좀 쉬세요.
아니에요.
<laughs> 예, 농담이에요. 아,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뭐야, 그러면.
아, 어, 대중적으로 어필을 했던 노래죠.
네.
뭐야?
네.
왜 좋은가요?
음, 그냥 좋아요.
첫 밴드곡이어서 좋은가 봅니다.
어.
어, 뭔가 더 조금 나오니까.
네.
그 멤버들이 수가 더 적으니까 어, 나의 파트가
아.
아.
뭔가 더 길어지고 뭔가 이런 거죠.
아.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런 거였어?
뭔가 혼자 이거는 뭐 자리 이동도 없어. 혼자 메인에 계속 서 있을 수 있어.
그런 거였어.
계속 가운데야 그냥. 너무 좋죠. 예.
좋다.
좋죠.
아니요. 파트별로 어차피 땡겨서 잡으시잖아요. 그런
뭘 땡겨 잡아요.
전 안 잡혔어요.
예, 미나 씨?
전 안 잡혔어요.
어, 미나 씨는 안 잡혔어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에 용감한 형제랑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
네.
처음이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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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되게 무서운 분으로 소문났잖아요. 어떻던가요?
어, 너무 잘해주셨어요.
음.
어떤 걸요?
저희한테 너무 친절해주셔서 무서운지 전혀 몰랐어요.
아, 친절하게? 아, 예. 아니, 그, 그래도 소문이 좀 있잖아요. 몰라요?
잘 몰라요.
네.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네, 저희가 좀 차단돼 있어서
차라리, 예.
네.
예, 차라리 그냥 모르는 게 나아요.
세상이랑. 아.
예. 근데 정말 착하신 분이죠.
어.
워낙 잘해주시고, 예. 자.
아, 수습하신 거 아니죠?
아니, 아니에요. 진짜로. 얼마 전에 클럽 갔다가 만났는데 술 한잔 주셨어요.
아.
너무 잘해주셨어요.
와. 아.
예, 깜짝 놀랐습니다. 자, 요즘 지민 씨를 검색하면요.
에, 아우, 네.
제일 먼저 뜨는 게 저작권료.
아, 아.
아. 아.
랩을 직접 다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아파.
아, 네. 이번에는 참여를 못했는데요.
네.
전에는 그냥 수록곡이랑, 전에 타이틀곡이랑 몇 개 썼어요.
야, 아직까지도 들어오시죠?
<laughs> 네네네.
얼마 전에 들어 입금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거 그만해요.
아.
<laughs> 아, 네.
아니, 뭐 그냥 물어본 거예요. 근데 저희가 물어보기도 전에 액수를 시원하게 공개를 해버려가지고.
아, 맞아요.
예.
아, 그거 진짜 창피해요.
그걸 어, 어디서 얘기하신 거예요, 그거?
아, 그게 저희 청담동 일일일, 네, 그, 그 프로그램에서 제 생애 첫 그 수입 해갖고 저희 편이 있었어요.
어, 예, 예. 네. 음. 너, 예.
그래서 거기서 제가, 제가 돈 번 돈으로 저희가 AOA 중에 돈을 처음 번 거잖아요.
음, 음. 너, 예.
그래갖고 이걸로 이제 동생들한테 뭘 해줄 거냐. 그래서 제가 숙소 옮기겠다.
음.
티비를 사겠다. 당장 포부를 갖고 있었어요.
천이백구십육 원으로요?
그 몰랐어요, 그때까지.
몰랐었을 때. 몰랐어요.
근데 이제 확인을, 네,
얼마인지 몰랐던 거예요?
네.
확인을 했는데 그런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어때요, 느낌이? 아니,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천이백구십육 원.
저 진짜 울 뻔했어요. <laughs>
<laughs> 여러분, 아직까지 정확한 그 정산 수입은 없습니까?
네,
네,
네. 아,
없어요.
없어요.
그래요. 아직도 계속해서 그
네, 열심히.
네, 열심히.
네, 열심히.
열심히 채워나가, 메꿔나가고,
열심히. 열심히.
네.
메꿀만 하면은 회사에서 되게 비싼 뮤직비디오 찍어버리고.
아, 네.
맞아, 맞아.
맞아.
예.
뭔가 될만 하면 자꾸 딴 거 더 비싼 거, 뭐 의상 제작비 뭐 이런 거.
네.
아, 훅 빠져, 훅 빠져.
아.
네, 참.
의상이 비싸요.
예, 여러분 의상 그냥 한 벌로 계속 가세요. 뭘 의상을
에.
아, 진짜.
바꾸고 그래요. 예. 자, 죄송하고 무대 얘기 좀 잠깐 해볼게요. 일단은 아쉽습니다. 안무가 수정이 됐습니다.
아.
이거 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아직 사실 뭐 경고 조치나 뭐 이런 것들이 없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예, 회사에서 그냥 바꾸자는 얘기가 있었나요?
아, 일단,
아, 근데 사실 또 그 저희가 이 앨범을 준비하기 전에 안무 그 버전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네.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조금 야하다 이런 의견도 많아서 그냥 기존에 했던 거 하나 보여드리자.
음? 음. 어, 예.
네, 그래서 아예 그 후렴구가 통으로 바뀌었어요.
어? 네.
네, 그렇죠.
아, 그래요. 아, 그게 원래 급하게 수정된 게 아니고 그 전에 있던 버전이에요?
네네네네.
아, 그래요. 그, 그건 별로예요.
네네네. 아,
예, 그 전 버전이 훨씬 좋아요.
네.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근데 본인들이 되게 아쉬울 것 같아요.
네, 무지.
네.
예.
그렇죠.
이번 안무하면서 좀 이렇게 느낌 있잖아요. 어, 이번 안무 이거 이슈 되겠다.
음.
뭐 이렇게 했던 춤 있나요?
네, 엉파춤.
엉파춤. 네.
아,
지퍼춤.
저, 저는 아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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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노래 나올 때, 그, 디제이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해서, 내
어, 예. 네. 예, 예, 예.
일렬로 서서.
길을 걸으면, 하! 이렇게 하면서 엉덩이를 빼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어, 예, 예, 예.
저, 저 그 부분이 가장 좋아요. 저.
저도 그 부분이 가장 좋아요.
네. <laughs>
그 예전에 보아 씨가 넘버원이었나요?
네. My Name.
마, 아니네.
아, 마이네임에서 했던 그런 동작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그 동작이 좋은 게 아니고 그 동작에서 박자 탁탁을 다리로 탁탁 맞추는 거예요.
아, 뭘 아신다.
아, 그, 그거 너무 좋아요.
네.
야, 뭘
예.
댄스 선생님이 꼭 그렇게 맞추라고.
아시네요. 네.
예, 그,
그 부분 다리가
네.
그거 되게
딱딱이 보여야 된다고.
포인트라고.
중요해요. 착착 이런 거.
네. 네.
아, 예. 그리고 다른 분들도 이렇게 앞뒤가 이렇게 교차돼서 일렬로 딱 오잖아요. 그럴 때
네.
네.
너무 사뿐 타닥 이렇게 오시는 것도 그 동작들도 너무 좋고.
네.
하지만 가장 미는 춤은 아무래도 엉파춤이 돼버렸어요.
네.
네.
예. 어떤 춤입니까? 좀 알려주시죠.
엉덩이 파도 춤이라고 해서요.
예.
네.
어, 아, 맞아. 근데 에이오이는 항상 본인들이 다 이름을 짓더라고요.
네.
네. 아, 이거는 저희 부사장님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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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주셨습니다.
네.
이재용 부사장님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저, 저는 아니죠. 예, 아무튼.
네.
예.
그래서 저희 안무를 보시고, 아, 이거는 엉덩이 파도 같은데? 이러시더라고요.
진짜 그렇게 하셨어요?
네.
네, 진짜 그렇게요.
진짜 그래요. 엉덩이 파도가.
저희 부사장님이 술 한잔 드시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진짜 진짜 그렇게 하세요.
성대모사 정말 맞습니다.
아, 진짜로요?
네. 말, 항상 저렇게 얘기하면서 들어오세요, 저희.
네. 네. 뭐해?
아, 그래? 어, 너네 뭐해?
이렇게. 네.
네.
살짝, 저기 평경장 같기도 하고. 너구리 형사 아니에요? 누가 내 제밥에 손을 대, 그, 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음.
자, 좋습니다. 저 엉, 언제 보여주실 거예요?
어디 볼려?
엉덩이 파도 춤이요.
지금 보여드려요?
아, 예,
제가 좀
어.
예, 예. 아, 예, 좀 보여주세요.
아, 뭐야.
오늘 보이는 라디오니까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요? 네.
예, 어떻게 하면 좋은지. 예. 뭐, 이쪽 세 분이서 하시면 예, 되겠네요.
아, 네.
예, 예, 예.
자, 둘, 셋, 넷.
둘, 셋, 넷. 우.
자, 자, 잠깐만, 잠깐. 예. 자, 맞춰서 합시다. 자, 우리, 예, 맞춰서 합시다.
아, 이쪽, 이쪽, 이쪽이죠.
예.
이쪽이죠.
자, 어, 궁금해요.
아, 이쪽인가요?
아, 이쪽이에요.
이쪽이죠.
예, 저기, 뭐, 안, 안 가르쳐줘요?
저희 팀 맞죠?
맞아요.
아, 일, 일단은 이렇게.
아, 일단 보여주신 거예요? 일단 네. 한번. 자, 오, 육, 칠, 팔.
세븐, 에잇. 우.
당당한 여잔데.
잠깐만, 잠깐만.
어머머머. 몇 명은 앉고 몇 명은 일어나가.
저기, 아니, 미나 씨! 미나 씨 그렇게 사라지면 어떡해요. 갑자기 그, 예.
아이, 참.
예, 미나 씨 넘어진 거지, 방금.
괜찮아?
예, 괜찮으세요? 예, 조심하시고, 예. 자, 가겠습니다. 오, 육,
육, 칠, 팔. 우우, 우우, 당당한 여잔데. 우우, 우우.
잠깐만.
맨날.
이거 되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이 테이블이 있어서 자꾸 한 명씩 사라져, 이렇게.
아닌데, 이거.
어, 되게 이상하네요.
파도 쳐야 돼가지고요.
예.
이렇게 사라지는 춤입니다.
예. 아,
그렇죠.
네.
그래요.
네.
네.
이렇게 위아래로 파도 치는 것 같다 해서
네.
네.
엉덩이 파도춤이군요.
이게 사실 이렇게 세 명이서 해서 그런데 이제 여섯 명이서 대열 딱 맞춰서 한번
음? 음?
되게 이뻐요.
이렇게, 네.
네. 치는 느낌. 네.
아,
예. 네.
네.
그래요.
무대를 찾아봐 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뭐 혹시 포인트 되는 안무가 또 있는지.
아우, 그럼요.
예, 또 있어요?
음, 처음 스타트.
그럼요.
처음 스타트요.
인트로 할 때, 네.
예, 본인 줌을 잡으니까요.
<laughs> 제가 제 얼굴로 시작돼요.
예.
모든 음악 방송이.
축하드립니다.
아.
이번 포인트는 의자 아닙니까?
아, 아.
아, 맞아요.
뭐 내가 다른 게 해줘. 니들이 알아서 얘기해줘. 예. 자, 예, 의자 댄스는 우리 찬미 씨에게 여쭤볼게요.
저희보다 더 잘하시네요. 네. 에? 뭘요?
이 의자 가지고 해주세요.
네.
에?
아니요, 의자 댄스의 포인트는 뭡니까?
무거워요? 의자 댄스의 포인트는 다리를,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번갈아서 꼬는 부분이죠.
음? 아,
샤론스톤.
샤론스톤.
예.
아, 아, 이름이 다 있군요.
네.
샤론스톤 춤.
네.
예.
이름 열심히 지겨서 나왔어요, 저희.
아, 예, 예. 지겨서 나왔다고요?
<laughs> 지겨서.
예.
지겨서 뭐라는 거지?
좋습니다. 그것보다는 제 생각엔 마지막에 지민 씨 자세가 너무 항상 보면서
뭐. 와.
엄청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든 자세요.
힘든 자세요.
그게
후들후들 떨고 계시더라고요.
논란이 됐어.
마이크팩을 달면요.
예, 예.
의상이 거기에 원래 딱 거, 거기 그 마이크팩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니, 마이크팩 있는 자리에 허리를 갖다 대야 되는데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예.
거기에 마이크팩을 달게 되니까 방송을 하니까 뮤직비디오 때는 힘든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몇 번, 한 번 됐다가 다시.
맞아요, 맞아요. 아주 비밀인데 보셨어요.
아, 진짜 많이 보셨나 보다.
아,
지민 언니
우와.
예.
팔에도 많이
팔꿈치에
멍, 멍 들었어요.
멍들었어요.
멍들었어요.
왜요, 왜요?
그게 점프해서 내려가야 돼가지고.
음.
<laughs> 네.
아, 그리고 좀 뒤쪽에 이렇게 아예 의자를 올라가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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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나 씨예요.
미나연입니다.
그거는 좀 위험하지 않는지 궁금해요.
네. 어, 많이 위험해서 많이 삐끗했는데
어, 예.
좀 떨어졌어요, 연습하다가.
다행히 <laughs> 뒤쪽에 이게 풀샷으로 잘 안 잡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많이 안 걸렸어요.
아, 예. 아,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도현 씨가, 동디가 더 포인트를 잘하네요. 크크크크크크. 김주혜 씨, 아, 크크크, 진짜 귀여워. 진짜 웃겨, 크크. 저도 엉파춤 연습하는데 재미있어요.
와. 와.
와.
그거 힐 신고 하면 더 잘 돼요.
다들. 아, 그래요?
네, 더 쉬워요.
네. 네.
힐 신고 해야지 더 쉬워요?
네, 이게
네.
네.
어.
앉았다 일어날 때 중심이 더 잘 잡혀요.
네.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제목도 짧은 치마고, 무대 의상도 짧은 치마라 아무래도 각선미의 신경이 굉장히 쓰였을 것 같아요. 아. 다리 운동을 또 따로 하시거나 뭐 하시나요?
음, 아.
저희 다 다리가 예쁜 편이라서.
예.
<laughs>
예, 뭐.
근데 저희가 보여드릴 게 다리밖에 없어요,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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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에서.
아, 그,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laughs>
이런 거잖아요. 그, 아유, 다른 데도 다 볼 때 있죠. 이렇게 얘기하기도 좀 이상하고. 맞아요. 다리밖에 없죠. 이렇게 하기도 또 이상하고. 저는 아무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네.
예.